네, 안녕하세요. 박시후입니다. 네. <laughs> 예, 네, 저한테는 생애 첫 영화이기도 해서인지 몰라도 아마 오래오래 가슴속에 남을 것 같아요. 예, 기억에 남을 것 같고 또 이렇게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 함께 고생하면서 예, 이렇게 같이 찍은 작품입니다. 예, 홍보 많이 해주시고 어떻게 저도 궁금해요. 기대되기도 하고 관객분들이 어떻게 봐주실지. 하여튼 기자 여러분, 예, 신인 배우 박시후, 예, 앞으로 <laughs> 쭉쭉 뻗어나갈 수 있도록 <laughs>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처음에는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재영 선배님께서 좀 그 이미지 자체가 <laughs> 예, 형사 역을 여러 번 했을 것 같고, 근데 이번에 처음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무뚝뚝할 것 같고 차가우실 것 같았는데 이렇게 같이 작업을 해보니까 너무 편하게 대해주시더라고요. 예, 선배님께서 저한테 한 촬영 중반 정도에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첫 영화이기 때문에 저한테 좀 첫 영화에 대한 좋은 느낌과 추억을 좀 주고 싶었다. 그래서 자기가 본인 영화인으로서도 좀 많이 이렇게 다가왔는데 어떻게 뭐 괜찮았냐고 이렇게 물었던 적이 있었을 정도로 배려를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예, 이렇게 호흡이 너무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 중간에 보시면 수영장 노출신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가운을 이렇게 멋있게 벗고 이제 그날 촬영 정말 따뜻한 물에서 촬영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별 생각 없이 와서 가운을 벗고 다이빙을 했는데 그게 찬물인 거예요. 예. 찬물에 또 제가 체력을 또 이렇게 몸을 만든다고 한 2, 3주부터는 거의 탄수화물 섭취도 안 했고 3, 4일 전부터는 물도 한 두 모금, 세 모금만 마시면서 예, 이렇게 촬영을 준비를 했었는데 그 상태, 체력이 바닥난 상태에서 찬물에 들어가다 보니까 정말 이 하늘이 핑 돌더라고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아주 감독님 물 좀 데워놓지 그랬어요 지금. <laughs> 뭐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네.